큐.
안녕하세요, 해빈아 놀자. 오늘은 캐나다 집에 와가지고 포켓몬카드 4장을 한번 뜯어볼 건데요.
우와, 우와, 이거 뭐예요? 카드가? 보여주세요.
아빠가 저기 이거 이렇게 한 장 한 장, 두 장 두 장씩 줬어요.
두 장, 두 장. 이 카드 이름이 뭐예요?
천공 스팀플.
창공 스트림.
천공 스트림 마천백.
마천 퍼펙트.
마천 퍼펙트.
한번 뜯어볼까요?
어떤 거를 먼저 꼽아요? 얘가 존재고 얘는 그냥. 얘부터 먼저 뜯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얍.
우와.
과연 뭐가 나오실까? 짠. 와우, 이게 나왔네.
읽어줘야지.
저기 이게 영꽃몬,
글라이온,
글레이온, 나, 흉내내기, 진화향로, 와!
흉내 내기, 이 아가씨. 우와, 얘 뭐야? 없는 거네?
로파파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보여요.
이거,
오, 로파파. 뭐가 진화한 거예요?
여기, 이진아. 저기, 여기 그냥이어서 여기 반짝이면 엄청 좋은 거예요.
맞아요.
좋은 걸.
좋은 거예요.
중간. 중간. 하나, 또 뜯어볼게요.
로파파. 아, 또 뜯을 거예요? 마천 퍼펙트 뜯었습니다.
과연 뭐가 나오실까? 오, 짜잔. 얘가 나왔네요.
자, 스쿨걸, 홈처우, 완철포, 결정동굴. 뭐지?
대경.
대왕끼리동.
이제 전설의 포켓몬, 현재의 포켓몬은,
한 번에 착 잘 뜯는다면서요.
야!
그러니까 가위 쓰자니까. 그렇게 꺼내면 카드 다 구겨져요.
알아요.
비닐을 더 뜯어, 비닐. 종이를 잡아당기지 말고. <laughs> 마지막 건 아빠가 뜯어줄게.
다 끊어서.
바오키, 이건 많이 있던 건데.
웅구이,
과사삭벌레는 많이 나왔던 거다. 뭐예요?
한, 사나, 포코마스?
사나. 처음 나온 거예요?
네.
자, 좀 깔끔하게 뜯었죠? 뭐가 나올까요?
네. 드래곤 타입 이게 나왔네요.
과사삭벌레 또 나왔네. 나인테일 이것도 있는 거고. 뽑기 아이스 이건 없다. 스트린더? 스트린더도 없는 거다.
아이.
그쵸? 자, 이상 이렇게 두 장 두 장씩 총 4장 뽑아봤습니다.
아빠.
아빠, 아까 전에 그 약속한 거 잊었니?
왜? 응. 뭔데?
한 개 더 추가한다고.
한 개 더 추가야? 어떤 걸로 한 개 더 추가야?
이거.
이거? 창공 스트림?
아니, 두 개라고 했나? 아, 하나였지.
하나 하나. 그럼 창공 스트림 하나 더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창공 스트림 다섯 번째 하나 더 뜯었습니다. 과연 일레진 미자라 없는 거다.
없는 거.
야나키, 점도토리, 보송송 없는 거네. 보송송도.
진화 완료.
짠, 진화 완료. 자, 이상 5장을 한번 뜯어봤습니다.
네.